오늘 협찬받아온 브랜드는 뭐야?
언니 안 받았어?
오늘 너잖아.
아니야, 언니가 받아오는 거잖아. 언니 괜찮아? 언니 정신 차려. 언니!
뭐 영어야?
영어야!
아니 뭐 왜 잘 안다.
패션을.
<laughs> I challenge you!
From 아이린. 오!
어!
아니, 반가워, 반가워.
야, 모르잖아.
미국 스타일.
아니, 우리 수자매에게 지금 challenge 도전장을 던진 게 아이린이에요?
Oh my god.
아주 특별한 옷을 준비해 왔어요.
뭐예요?
틱톡 플랫폼과 이번에 콜라보를 하게 됐어요.
와, 아니 아이린이 틱톡에서 유명하잖아.
콜라보가 재밌는 게 옷만 나온 게 아니라 저희가 challenge도 또 만들었어요. Good Friend challenge라고.
일단 우리 대결할 그럼 옷을 좀 빨리 데려옵시다.
네, 일단 옷을 골라볼까요?
네.
짠! Welcome to my unicorn world. <laughs> 뽀송뽀송한 후디고요. 이게 또 매칭으로 또
Oh my god.
그냥 입었을 때, 봤을 때랑 입었을 때 그냥 good
Good vibe.
또 crop 버전, 핑크핑크한 crop 버전 컬러로 이렇게 나왔어요.
이거 시크하다, 엄청.
그렇죠.
나 이거.
이거는 좀 쿨하고 틱톡에서는 뭐 challenge도 많이 하고 댄스도 많이 하니까 좀 sweatpants 위주랑 후디 위주로 저희가 많이 만들었어요. 이렇게 시그니처 티들이 있거든요.
나 잠깐만.
You good.
난 이거.
야.
아, 진짜 왜 자꾸 나랑 겹쳐, 언니?
Green도 예뻐요.
그래도 green도 예쁜데 난 핑크가 더 좋아.
어떻게 뭐 너 핑크 한번 해봐. 난 green도 좋아.
아, 너무 좋다.
<laughs>
Goodbye.
뒤에 you good, I'm good 이렇게 또 표현.
우리 그러면 지금 우리가 조금 더우니까 good하지 않을 수 있잖아. 우리 good 티로 갈아입으면 안 돼?
I'm so hot.
I'm sorry, I'm so hot. We so hot. Good vibe.
누가 먼저 저랑 battle을 하실 거예요?
나이 많은 사람 먼저 해.
아니지. 장유유서 몰라?
장유유서니까 언니가 먼저.
<laughs>
장유유서는 너지!
너 동생이니까 어린 것 먼저.
나야 또?
어.
그럼 먼저 제가 고를게요. 제가 제일 애정하는
예뻐.
아.
Tie-dye 후디. 제가 조금 더 쿨하고 funky하게 바꿔볼 거예요.
네. 네. 알겠어요.
알겠어요.
그럼 한번 가봅시다. 무대부.
나와주세요.
So lovely.
이 look은 인간 솜사탕? 미니 아이린 룩. 컬러랑 패턴을 mix하는 거를 평소에 되게 좋아해요. 그래서 파스텔 톤에 데님 스커트에 floral print 들어간 닥마튼이랑 스타일리스트로서 뭐 모델로서도 옷을 너무 많이 보잖아요. 근데 저는 진짜 핏이 진짜 중요하거든요.
맞아.
위에는 좀 boxy하면 밑에는 좀 cute하게 미니 스커트나 쇼츠를 매칭을 했을 때 그런 언밸런스한
목 위로 올라온 톤이 화사하면 얼굴이 되게 예뻐 보이거든.
맞아.
그래서 셀카룩.
영상 Hi!
Hi, goodbye.
Hi, good vibes. 어떻게 이길 수 있겠니?
아, 이길 수 있지 또. 아, 이게 볼게 한번 해볼게 언니. 나는 뭔가 남녀노소가 다 좋아할 만한.
또 요거는 어떻게 보면 기본템이라고 보시면 될 것
그쵸, 그쵸.
그쵸.
같아요.
호불호 없는 요 기본템으로 한번 스타일링을 해볼게요.
네.
Love is good!
오, good.
Love is good!
Love is good.
Good!
Good vibes.
다들 좋아할 만한 이 화이트 기본 후드를 약간 funky한, funky girlish look으로 해봤어. 일명 초코 쉐이크 look. 좀 이런 기본템들이 layered 하기가 되게 쉬워. 후드에는 슬립 원피스 같은 거, leather 원피스에 좀 이런 레이스도 좀 섞어서 셔츠까지 딱 넣어서 girlish하면서 funky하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
지금 룩은 좀 더 성숙미가 있는 것 같아. 그래서 후드는 좀 어려 보이게 캐주얼하게만 입는다는 공식을 깬 룩인 것 같아.
맞았어요. 빙고 언니 오랜만에 한 건 했다.
우리는 한 편.
아, 우리는 한 건이다!
한 편!
완전 expensive해 보이네요.
아, expensive!
아,
아이린과 함께하는 영어교실.
승자를 제작진이 한번 뽑을게요.
Oh no!
So sad! 땀 뻘뻘.
Sweat, sweat, sweat.
왜?
아이린?
저요?
아, 뭐야! 되게 다 속였어!
야.
나한테 나.
Goodbye. 아, 근데 이 룩도 사실 너무 좋아요.
Goodbye.
우리 둘 다 승자하면 안 돼요?
맞아. 아니, 사장님이라고 점수 준 거 아니야?
Good vibe.
Good vibes.
그러면 자, 빠지고.
사장님 오시니까. 아!
자, 네, 2라운드 대결 들어갑니다.
2라운드 대결. 전 이걸로.
핑크.
아호, 딸기 우유.
핑크, 핑크!
딸기우유 핑크.
제가 제일 좋아하는 컬러 핑크, 요 맨투맨을 한번 스타일링 해보겠습니다.
모델분 나와주세요.
나와주세요.
와, 반지 뭐야?
어머! Oh my God!
네, 이것도 <laughs> 사실 그냥 제 취향대로 스타일링을 했습니다. 미니 아이린 number 2.
미니 아이린.
<laughs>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맨투맨이 되게 캐주얼하거나 맨투맨 입고 나오면 뭐 약간 예의 없어 보일 수도 있고, 그래서 가죽 스커트랑 스타일링을 하니까 쿨하면서 힙하게 꾸안꾸 느낌이.
맞아.
딸기 쉐이크.
딸기 쉐이크.
토핑이 막 들어간 딸기 쉐이크 같아. 까만 토핑이 들어가.
무지개 토핑도 있고 초콜릿도 있고.
아.
Lovely한 효과를 내기를 위해서 이거 그냥 편의점 스타킹이거든요. 편의점에서 파는 그 knee 타이즈예요.
오. 근데 아이린 나는 이런 걸 신으면 여기 살이 이렇게 튀어나오는데 어떡해요? <laughs>
사이즈를 좀 더
늘려서 늘리세요.
요렇게.
당황하셨어요. 땀 뻘뻘. 아니, 땀 뻘뻘.
밑에는 좀 funky, 뭐 funky rock chic하고 위에는 girly. 두 가지의 매력을 한 look에 담았어요.
이번에 언밸런스 vibe.
모델님은 어때요, 입으니까?
200% 완전 마음에 들어.
Oh, so sad.
Good vibes.
Good vibe.
저는 언니의 스타일링도 너무 기대돼요.
나는 이 gray crop 후드로 가도록 할게요.
맞아. 오케이.
좋아요.
그래서 요거를 저는 계절감에 맞게 제가 아까부터 눈여겨보던 요게 있어요.
오, my favorite.
어? Really? 요즘 체크가 또 패턴이 트렌드잖아요.
그치. 트렌드도 너무.
그래서 아까 너는 초코 쉐이크, 여기는 딸기 쉐이크, 전 체리 주빌레.
잘 어울려,
오,
갈아입으러 가보시죠.
언니 가보자.
가보자, 가보자고.
해보자. 깜찍.
Good vibe!
너무 예쁘다, 언니.
<laughs> So cute! 핑크 체크를 활용해서 스타일 한번 완성을 해봤어요. 가을, 겨울이 되면 추우니까 아무래도 짧은 상의를 입지 않게 되잖아요. 근데 따뜻한 소재의 체크 셋업이 있다면 안에 crop을 넣어도 좀 cute하게 즐기실 수가 있습니다. 닥터 마틴을 신더라도 망사 스타킹으로 이 펑키한 느낌을 살려주는 거야.
모든 트렌드가 다
다 들어가 있어.
그치?
담겨져 있는 look이에요.
그러면 이제 중요한 것은 또 승자를 결정을 해야죠. 지켜보고 있어, 우리가.
오래 볼 사람이 누구냐?
이 제작진 것들을 알 수가 없어.
그니까. 줌바, 줌바. 시작해, 언니. 줌바. 줌바, 줌바 가자, 가자, 가자. 서수경 줌바 가자. 누르면.
<laughs> 나?
와! 언니! 언니!
Good vibe.
Good vibes.
그래도 어쨌든 오늘 무조건 다 아이린이 이긴 거야. 다 아이린 옷이잖아.
맞아, 아이린 승리야.
저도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이렇게 사람들이 제가 이제 추구하는 스토리가 이제 good vibes고 사람들이 입었을 때 기분이 좋아지는 옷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
Good vibe.
완벽해, 완벽해.
와, 완벽해.
기분이 좋아져요, 아이린 옷.
아이린과 틱톡이 콜라보한 이 예쁜 제품들 여러분들 가을 겨울을 책임져 드릴게요. 많이 많이 보러 오세요.
많이 사랑해주세요.
사랑해주세요. 안녕. Goodbye.
나 여기 보는 거 아니야?
앞으로 수명이 카메라 감독님한테는 빨간 티를 입혀줘.
이름 좀 써주시면 안 될까요? 그래, 까만색 입지 마.
이거.
남자가 입어도 예쁘다, 저거는.
이렇게. 야, 딱 보이지?
너무 잘 보여. 잘 보인다!